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나무 판자 떼고 있어요. 여기 저번에 영상 찍을 때 아예 빈 공터였는데 지금 여러 개 지금 기둥을 만들고 있어요. 이거 만드는 이유가 저쪽에 보면은 지붕이 돼 있잖아요. 저렇게 똑같이 만들려고 지금 준비하는 것 같아요. 이쪽 동네는 공사 일정이 정말 빨라요. 저 다른 유튜버나 동남아, 라오스 이렇게 보면은 느릿느릿하게 하는데 이쪽 주인이 부자라서 그런가? 요 건물도 지금 다 지은 거예요. 저 2층에는 지금 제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죠. 영상도 찍고. 추가 공사를 하려고 지금 모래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자갈, 요거는 석회 가루 같아요. 지금 여기 쌓아놨어요. 저쪽에는 뭐 지붕할 거 지붕들 여러 개 종류별로 돼 있고, 여기 터가 제가 볼 때는 10,000평이 넘을 것 같아요. 한 12,000~3,000평? 그리고 여기 보면 며칠 전에 이렇게 줄을 꺼놨는데 지금 다 없어졌어요. 여기 줄이 막 여러 개 돼 있는데 여기 줄 꺼가지고 또 무엇을 만드는 것 같아요. 주차장을 만들 건지 아니면 시장 가판대를 더 만들 건지. 그리고 저쪽에는 이제 화장실 있고, 저쪽 건물에도 화장실이 또 몇 개 있어요. 그 다음에 앞에 이 셔터로 돼 가지고 이렇게 지금 상점들이 있고, 시장 저쪽에 1층도 지금 다 상점입니다. 아직 입점이 다 안 돼 있어요. 하여튼 여기 집주인이 이제 공사를 상당히 많이 해가지고 여기서 제일 가쁩니다. 집주인 아저씨 나왔어요. ສະບາຍດີ. <laughs> 아, same same. 아, same same. ຕະຫຼາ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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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ຕະຫຼາດ.
ຕະຫຼາດ
아, 시장 다시 만드는 거 맞네요.
ຕະຫຼາດ NongKhiaw.
아, ຕະຫຼາດ NongKhiaw. 지금 진행사항 하나하나 전달하고 있어요. 이 아저씨가 경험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아, 중국에서 넘어와가지고 라오스 여자하고 결혼해가지고 아예 귀화를 했습니다. 라오스인으로. 요것도 저번에 한번 언급해 드렸죠. 뭐가 마음에 안 드는 모양이네. 아, 높이가 지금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나무가 지금 가득 쌓여 있습니다.
사람들이 주인 아저씨 말을 잘 들어요. 여기 계속 공사가 진행되니까 일거리가 많으니까 여기 다른 곳에도 지금 일거리가 많아요. 앞에 아주머니는 이제 간이 장사를 마치고 들어가시네요. 여기도 북부인데 며칠 전에 또 엄청 추웠어요. 그리고 오늘은 따뜻해요. 여기 날씨가 보니까 삼한 사온 이렇게 며칠은 춥고 며칠은 안 춥고 날씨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금 시간이 9시 좀 넘었어요. 보통 때 제가 지금 우산을 이렇게 나올 때 항상 들고 다니거든요. 햇빛 가리개로. 오늘은 딱 좋아요. 우산을 안 써도 지금 덥지가 않아요. 따뜻한 날씨 정도? 요렇다가 이제 한 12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또 많이 덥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양산을 펴야 돼요. 항상 제가 아침 먹고 커피 마시고 이제 이렇게 산책을 합니다. 저쪽에도 뭐 나무 같은 거 자르고 있어요. 아, 여기 공터가 시장 바로 뒤편입니다. 여기 문을 만들면은 바로 시장하고 연결되겠어요. 나무 같은 거 지금 자르고 있어요. ສະບາຍດີ. 나무를 이렇게 잘라서 뭐하지? 나무가 상당히 두껍네요. 중간에 이렇게 끊겨가지고 일단 토막토막 내가지고 베는 것 같아요. 제가 며칠 전에 아침에 이쪽에 지나갔었어요. 여기 숙소가 있는데 여기 구경하다가 현지인을 만났는데 그 현지인이 영어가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몇 마디 나눴는데 여기가 보면 흥태호입니다. 흥태호인데 제가 혹시나 해가지고 가격을 물어봤어요. 가격을 물어봤는데 100만 킵, 한 달에 7만원 정도예요. 그리고 외관은 이랬는데 안에 들어가 보니까 현재 제가 살고 있는 숙소 있잖아요. 거기에는 여기보다 조금 더 커요. 그런데 여기는 거기보다 아담하고 침대 있고 화장실은 여기가 더 좋아요. 혼자 살기에 괜찮더라고요. 가격 차이도 현재 살고 있는 데는 240만 킵, 한 18만원 가까이 하죠. 여기 7만원이니까 거의 10만원이나 저렴해요. 그리고 여기는 새로 만든 숙소인데 여기는 주인한테 물어보니까 하루에 20만 킵, 14,000원 정도 해가지고 임대를 한다고 합니다. 월방으로는 안 준대요. 그래가지고 제가 주인을 만났어요. 주인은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쭉 가가지고 코너 틀면은 그 노이 양어머니 집 근처 바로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노이 어머니도 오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이야기하다가 번역기로 이제 대화가 안 되니까 또 마침 근처에 가이드 하시는 분 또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통역을 했는데 제가 이제 방을 찾고 있다, 좀 더 저렴한데 그렇게 물어보니까 현재 여기 100만 킵 하는 데 있잖아요. 요거는 지금 다 찾고 안 되니까 빈 방이 생길 때 연락을 주겠다고 그 메신저를 받았어요. 보통 여기는 왓츠앱을 많이 이용해요. 왓츠앱. 그래가지고 또 며칠 있으니까 주인한테 연락이 왔어요. 라오스어 비슷하게 뭐 태국어로 제가 보냈는데 이게 태국어가 아닌 것 같아요. 그것도 또 음성으로 또 보내더라고요. <laughs> 제가 태국어도 안 되고 라오스어도 안 되는데, 그래가지고 하는 말이 저 새로 지은 건물 있잖아요. 그걸 저한테 임대를 하겠대요. 처음에는 뭐 월은 안 되고 당일로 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내가 혹시나 해서 얼마인고 이래 물어보니까 하는 말이 한 달에 70만 원이랍니다. 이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그래가지고 너무 비싸다 이러니까 뭐 깎아서 60만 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퀄리티로 보면은 제가 다른 데 여기 근처에 알아본 데 좀 저렴한데 450만 킵 요 정도밖에 안 돼요. 450만 킵이면 30만 원 정도 되잖아요. 주인이 여기 좀 이상해요. 전부 다 가격을 이제 어떻게 해준다 해놓고 또 제가 한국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또 가격을 확 올려요. 그래서 아, 나는 비싼 숙소 원하지 않는다. 그리고 저번에 말했다시피 NongKhiaw 만약에 비게 되면 연락을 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NongKhiaw 가격을 다시 이제 100만 킵에서 140만 킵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물론 지금 현재 있는 숙소보다는 100만 킵이 저렴해요. 그런데 제가 가격을 알고 있잖아요. 알고 있는데 외국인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가격을 터무니없이 올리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리고 요 근처에 또 방이 하나 났어요. 단독방, 건물, 독채, 마당도 있고.
거기도 지나가다가 이제 물어봤는데 보통 여기는 렌트하는 거 있잖아요. 파는 거 이렇게 현수막을 걸어놨어요. 그래가지고 이래 보고 있으니까 앞에 누가 차를 이렇게 닦고 있더라고요. 혹시나 몰라가지고 여기 렌트하고 싶다 하니까 그 정도는 알아듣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번역기로 가격이 얼마냐, 뭐 이 정도는 뭐 할 수 있잖아요. 뭐 ເທົ່າໃດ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 한 달에 가격이 현재 있는 숙소보다 조금 뭐 10만 킵 더 비싸요. 그래가지고 독채니까 괜찮더라고요. 지대도 좀 높고 앞에 살짝 마당도 있고 뒤쪽에는 보면 또 공간이 많아요. 터가 있으니까 뭐 여기가 좀 저 중심가 관광지에서 한 1km 떨어졌으니까 뭐 장사하기에는 그렇게 좋은 자리는 아니지만 그래도 버스 터미널에서 이렇게 오면은 바로 볼 수가 있어요. 요 큰 길에서 쭉 가면 있는데 그래가지고 아, 이거 한번 빌려볼까? 이렇게 해서 물어봤더만 아까 250만 킵이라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야, 이 가격 좀 비싸다. 요거 이제 뭐 혼자 살 건데 이러니까 그 저한테 가격을 이야기한 그 사람이 아, 여기는 큰 도로라서 여기에 식당 같은 거 할 수 있다. 그래? 그래서 제가 식당을 한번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 이렇게 터를 봤어요. 딱 보니까 터가 보면 이제 흙이 앞에 좀 있고 이러니까 자갈을 좀 깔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갈을 깔고 마당 앞에 이제 지붕을 또 세워야 돼요. 이쪽에 있는 게 햇빛은 오후에는 햇빛이 안 나요. 그런데 요게 이제 오전 되면 햇빛이 들어오잖아요. 이쪽이 지금 이제 오후 되면 많이 더워요. 제가 빌리려고 하는 숙소는 이쪽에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지붕 좀 만들어 주나 이러니까 어디로 연락하더라고요. 그래서 지붕은 안 만들어 준다. 그래가지고 그러면 한 3년에서 5년 정도 빌리면은 가격을 좀 할인해 주나. 보통 1년 아니고 이제 3년, 5년 이렇게 하면 장기로 하면은 가격을 좀 많이 할인해 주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연락하면서 이제 주인한테 연락이 왔어요. 주인이 자기 형이랍니다. 그래가지고 그러면 2200만 킵까지 해주겠다, 1년에. 그러면 얼마입니까? 2200만 킵이면은, 아, 맞다. 2200만 킵이 아니고 2300만 킵이에요. 1년에. 그러면 한 달로 치면 19만원 정도 됩니다. 그렇게 해주겠다. 그래서 한 달에 19만원이면 그냥 살면서 앞에 터가 좀 있으니까, 요렇게 뭐 해볼 수도 있겠다. 괜찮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요 보면 요 집 있잖아요.
요 집 정도 이렇게 앞에 마당이 이렇게 좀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제 여기에 이제 지붕 같은 거 올리고, 그 다음에 뒤편에 보면 이렇게 흙길로 해가지고 이게 다 흙이에요. 세면이 아니고 이렇게 공간이 좀 있어요. 그래서 활용도가 높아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일단 생각해 보겠다. 그렇게 하고 이제 그렇게 중간에 자기 동생을 통해서 이제 대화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주인 형 있잖아요. 자기 형. 그 연락처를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숙소에 돌아왔는데 다음날 되니까 이제 한글로 해가지고 저한테 문자가 왔어요. 빌릴 의향 있나. 그런데 누구의 도움을 받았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번역을 했는데 너무 정확해요. 아마 여기에 살고 있는 것 같지 않는데 번역기 도움 말고 한국어를 할 줄 아는 한국어 가능한 사람의 도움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시 대화를 하니까 또 엉뚱한 소리를 하더라고요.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제가 이야기할 때 2300만 킵 이야기했잖아요. 원래는 2500만 킵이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장기로 해주면 할인해 주겠다 해놓고 가격을 올리는 거예요. 2400만 킵으로. 아, 이 친구들 좀 이상해요, 보면. 그러면서 하는 말이 다른 사람한테도 이제 문의가 많이 오니까 빨리 안 하면 뭐 다른 사람이 빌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됐다. 다른 사람한테 빌려줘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조금 있다가 바로 연락 와가지고 그러면 네가 원하는 가격을 말해라. 그래가지고 일단 연락을 안 했어요. 제가 여기 말고 저 관광지 쪽에 바로 다리 근처에 거기에도 이제 방을 봤어요. 영상 보면 나오겠지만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이게 업로드 할 때 제가 좀 헷갈려요. 미리 찍어 놓으니까 왔다 갔다 하는데 거기는 여기보다 가격이 거의 두 배인데 터가 더 넓어요, 안에. 그리고 방도 두 개 있고 그 다음에 2층에 나무로 돼가지고 공간도 있어요. 뭐 사람 지내기에는 부적합하겠지만 직원들 지내기에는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만약에 하게 되면은 그쪽에 관광지 쪽에 넓은데 그 가격을 두 배를 더 줘도 그게 1년에 5천만 킵이니까 1년에 350만 원이거든요. 그러면 한 달에 뭐 30만 원 정도 되잖아요. 거기가 제 생각에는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요. 거기는 이제 제가 여러 번 계속 가면서 이제 구상도 해보고 이렇게 하니까 아마 좀 장기 계약하면은 제가 원래 3년 정도 계약한다 했거든요. 만약에 5년을 계약하면은 조금 더 할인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집 양쪽으로 다 이제 보면 두 개가 더 있는데 지금 임대를 해놨는데 하여튼 딴 데는 좀 비싸고 거기는 이제 제가 별로 손댈 것도 없이 이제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거기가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 1년에 350만원짜리 거기는 처음부터 가격이 저렴해 가지고 제가 가격을 수정을 많이 안 했어요. 처음에는 5,500만 킵에서 500만 킵만 제가 뺐거든요. 아직 가격을 조정할 여유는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지금 강가 앞인데 여기 지금 터를 메웠어요. 흙을 부어가지고. 저번에 왔을 때는 이게 밑에 돌하고 흙이 없었어요. 이렇게 메워가지고 강가에 이렇게 집을 만들더라고요. 요 밑에 보면 지금 또 공사를 하고 있어요. 저렇게 돌을 쌓아가지고 물을 못 넘어오게 이렇게 방제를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에 터를 지금 다듬고 있어요. 그렇게 안 하면 나중에 홍수 때, 우기 때 이제 비가 차면 이제 다 쓸려 내려가니까 지금 열심히 지금 쌓고 있습니다. 아, 요 터가 넓네. 지금 이쪽으로 계속 확장 공사를 하고 있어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건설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미니 포크레인, 레미콘이죠. 저쪽에는 이제 나무를 다듬고 있어요. 저거 나무 판자를 이제 돌 있는데 저렇게 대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사용할 수 있으니까. 한쪽에서는 이렇게 돌을 나르고 있어요. 돌이 이거 처음에 큰 건데 다 깨가지고 사용하더라고요. 그리고 그걸 갖다가 옮겨오면은 여기에 지금 쌓고 있어요. 저 옆에 시멘트 해가지고 하나하나 손으로 쌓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인건비가 워낙 저렴하니까 다른 데에 비해서 거의 다 수동입니다. 동남아 다 비슷비슷하죠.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터가 상당히 넓어요. 요 강가 이런 데는 보니까 동네 유지 아니면 이제 공안들, 경찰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개간해 가지고 땅 장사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 너무 공사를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관광객도 조금 줄었어요. 외국인들. 작년에 비해 가지고. 그런데 지금 너무 많이 지어가지고 포화 상태입니다. 그전에는 제가 듣기로는 여기 지금 현재 기준의 숙소 한 5분의 1밖에 없었어요. 그때는 방이 없어가지고 성수기 이제 겨울 때면 방을 찾기 힘들어가지고 가격도 뭐 부르는 게 값이었는데 이제 제가 볼 때는 포화 상태입니다. 이제 가격 경쟁이 들어가야 돼요. 지금 많이 들어가고 있어요. 작년에 중국인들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조선족 여기서 만났어요. 그분들이 이제 사업체가 지금 3개가 있어요. 뭐 숙소를 3개 하는데 한 개는 빌렸고 장기로 23년, 그 다음에 2개는 구입을 했어요. 그래 놓으니까 이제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제 장기로 렌트하면 돈을 많이 벌잖아요. 렌트비도 받으면서 나중에 자기 땅도 되고, 그리고 팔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개간해 가지고 파는 거 금액을 들었어요. 뭐 2억 몇천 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막 짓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여기도 살짝 끝물입니다. 끝물. 장사를 하려면 저렴하게 임대를 해가지고 약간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투자비 없이 약간 인테리어만 좀 해가지고 장사하는 거는 조금 가능성이 있어요. 소규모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도 지금 그 정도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바로 앞에 나무를 깎으니까 소음이 좀 있어요. ສະບາຍດີ. 네. 바로 앞에 여기도 숙소가 있고, 여기도 숙소. 또 그리고 저쪽으로 가면 강가 쪽에 또 크다하게 호텔처럼 크게 짓고 있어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짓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성수기 겨울 때, 그 다음에 겨울 초입, 가을, 요렇게 해가지고 딱 4개월만 이제 손님 있어요. 성수기. 그 다음에는 이제 손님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4개월밖에 장사를 못해요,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뭐 아까 금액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뭐 방 하나에 뭐 20만원 정도, 30만원. 그 금액이 생각보다 저렴한 금액이 아니에요. 그러면 4개월만 하니까 거기서 이제 곱하기 3을 하면 1년이잖아요. 그럼 곱하기 3 하면 예를 들어서 월세가 30만 원이다. 그러면 한 달에 90만 원 정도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개월 동안은 손님이 진짜 거의 없어요. 아예 문 닫는 게 낫다고 하더라고요. 그 조선족 말 들어보니까. 왜냐하면은 만약에 손님이 없는데 가게를 열어놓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세금 같은 게 있잖아요. 정해진 게 아니고 여기 공안들 이제 높은 사람한테 이렇게 거기에 이제 세금을 납부를 해요. 그러면 뭐 방 하나당 뭐 한 달에 10만 킵, 7,000원 정도, 이렇게 납부를 하니까 그분도 하는 말이 잘 되는 데는 이제 열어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 비수기 때는 안 되니까 그냥 아예 닫으면 그 월 내는 방 하나당 7,000원 요거를 안 내도 된답니다. 그렇게 이제 운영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저도 솔직히 장사 같은 거 안 좋아해요. 예전에 장사해가지고 많이 힘들었었어요. 이제 장사가 안 돼서 힘든 게 아니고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쉴 틈도 없고 밥 먹을 틈도 없고 해가지고 몸무게가 10kg 정도 빠졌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안 하려고 했는데 여기는 만약에 여자친구하고 이제 계속 이제 잘 되고 있어야 되면 뭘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금 전에 제가 언급했다시피 4개월 정도만 일을 하면 되니까 제가 볼 때는 안 심심하고 적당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ສະບາຍດີ. 아, 이 누군지 알아요. 저번에 지나가다가 술 마셨어요. 술 마셔가지고 그 잔치하는데 거기서 제보고 drink beer, drink beer. 그래가지고 저한테 페이스북 연락처 받아갔어요. 아, 여기에 청소하고 이제 빨래하네. ສະບາຍດີ.